자, 제가 좀 일찍 서둘러서 나가려고 합니다. 일찍 퇴근을 해서 AI3 가지고 놀아야지. 일단 차에 왔고, 역시 금요일은 일찍 가야죠. 이번에는 AI3와 AI2의 또 다른 부팅 속도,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이 되는 그 부팅 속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쿼드코어와 옥타코어의 싸움이죠. 뭐 결국 집안 싸움인데, 자, 옵션 설정은 똑같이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유용한 기능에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을 시작할 거고, 여기 시작 시 자동 실행 앱에는 아틀란으로 설정을 할 거예요. 아틀란으로. 자, 그리고 LED 조명, 여기 지금 LED 보이죠? LED 조명이 확인이 되게끔 LED 조명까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이게 정확히 몇 초가 차이가 나는지 뺐다가 꽂을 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요 AI2를 뽑아 놓고 동일한 조건에서 AI3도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자, AI3를 연결을 할게요. 우리 지금 AI3는 꼽아놨고 동일한 조건, 동일한 환경 조건을 일단 만들고 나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까지 부팅 속도와 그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되는 그 속도의 차이. 우선은 지금 요거는 아니고, 자, 다시 메인, 이게 이제 파인드라이브 AI3죠. 자, 환경 설정 가서 아까랑 동일하게 조건을 만들어 놓을게요. 유용한 기능 시작 시 자동 실행 앱을 자, 아틀란으로 바꿔 놓고, 이전 전원이 켜지면 안드로이드오토 해놓고, 네, 요거는 지금 재부팅 안 할 거고 이따가 요거 LED부터 켜고, 자, 이제 재부팅 요렇게 눌러서 이 동작을 여기를 자동 실행을 켤 겁니다. 자, 자동 실행 켜고 재부팅.
그럼 이번엔 이 AI2를 꼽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제부터 환경 조건은 동일하게 했으니까 꼽고 기다리면 되겠죠? 아틀란 오토 자동 실행을 했으니. 자, 화면은 동시에 보일 겁니다. 여기 지금 불 들어오는 것도 같이 보이나요? 제가 카메라는 360으로 해놨는데 제대로 보이려나 모르겠네. 자, 불빛 들어오고 여기에 USB를 읽는다는 거 나오고 읽고 되면은 이게 읽기 완료가 되면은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을 해놨기 때문에 자동으로 아틀란이 켜지겠죠. 그때까지 한번 얼마나 걸리나 보도록 할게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여기까지 아틀란 자동 실행한 AI2였고, 자, 이제 AI2를 뽑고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이기까지군요. GPS가 연결되는 것까지 AI2의 속도입니다. 이제 이거를 뽑고 AI3를 넣어볼게요. 자, 이거 AI3 꼽는 순간부터니까 하나, 둘, 셋. 자, USB 읽고 여기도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을 했으니 바로 뜰 겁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아까랑은 확실히 다르죠. 쿼드코어와 옥타코어의 차이. 이렇게 지도를 켜보면 확실한 차이점이 느껴집니다. 쿼드코어 4명과 옥타코어 8명의 차이가 꼭 2배가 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옥타코어가 확실하게 AI2보단 속도라든지 로딩 이런 뭐 시스템에 있어서는 개선된 게 확실히 느껴져요.
이거를 제가 이제 비교 영상으로 이렇게 따로 이 영상 말미에 편집해서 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확인해 보면 정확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실히 체감이 오겠죠? 오늘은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360 카메라로 조금 더 실내 분위기까지 같이 보여주려고 영상으로 제작을 해 봤어요. 모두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르게 시키시면 아틀란 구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